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엽니다. 오늘 하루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을 보게 하시고 주와 동행한 흔적을 남기게 하시며 넉넉한 마음을 담은 감사와 진실한 사랑의 고백으로 하루를 닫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주님의 몸된 샘물교회를 그리스도로 더욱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과 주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며 세상을 회복시키는 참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목장이 든든한 영적 가족이 되게 하시고 목자의 필요를 채워 주옵소서. 드리는 예배마다 충만히 임재해 주시고 기도에 풍성히 응답해 주시며 세우신 직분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 우리 자녀들을 돌보아 주시고 모든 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건강한 주의 자녀로 자라게 하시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알아가게 하시며 세상을 섬기는 주님의 제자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입시를 앞둔 자녀들을 격려하시고 내를 향한 청년들의 발걸음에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시며 샘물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육신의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와 회복을 주옵소서. 여러 가지 아픔 중에 함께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이 나라를 더욱 힘있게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다스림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국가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세워가게 하시고 정치와 경제 모든 분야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며 우리에게 평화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샘물 가족들의 삶에 동행해 주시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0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샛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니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확고한 믿음입니다. 확고한 믿음. 어떤 다급한 상황, 위기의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위기에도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 확고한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믿음을 요구하시는데요. 오늘은 여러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확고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려움 중에 어떻게 하는 것이 확고한 믿음일까요? 하나님, 우리가 때로 위기의 상황을 만날 때 우리에게 어떤 믿음을 요구하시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하나님은 위기를 만난 우리에게 가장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위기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렇게 위기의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확고한 믿음의 첫 걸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엄청난 위기를 여호사밧 왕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으로 야하시엘이라는 한 레위인을 통해 이렇게 응답을 하시는데요. 그 내용이 15절에서 17절에 나옵니다. 그 응답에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15절에 보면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입니다. 여호사밧은 두려웠습니다. 3절에 보면요, 여호사밧이 두려워서 낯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하죠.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 그리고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가지고 지금 유다를 치러 온 겁니다. 2절에 보니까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까지 왔다 합니다. 이걸 16절에도 이렇게 비교해 보면 내일 그들을 만날 것이다 하는 걸 보니 가까이 온 거예요. 연합군이 하루 거리까지 온 겁니다. 위기이죠. 위급합니다. 남은 시간이 하루밖에 없는 굉장히 위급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큰 무리가 왔다는 것을 몇 번 반복하는 걸 보니 그 쳐들어온 적군의 세력이 굉장히 컸던 모양입니다. 충분히 다급하고 뭐라도 해야 될 것만 같은 조급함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요. 두려움에 잡아먹히기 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에는 그 두려움과 간절함이 동시에 묻어납니다. 두려움 때문에 아주 목숨을 걸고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하는데요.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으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그리고 9절에 가서는 솔로몬의 기도에 호소하면서 들어주기로 하셨지 않습니까? 라고 들어주시기를 확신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가 가진 두려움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우리는 이 큰 무리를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여러분, 여호사밧에게는 116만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17장에 보면 나오지요. 100만이 넘는 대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행해야 될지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합니다. 참 애절하지요. 이렇게 두려움 중에 하나님만 붙들고 드린 기도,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첫 걸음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15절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 만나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확고한 믿음의 첫걸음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확고한 믿음의 두 번째 모습은 너희 자리에 가서 서라입니다. 내가 할 일을 행하는 믿음이죠. 첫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이제 두 번째로는 두려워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가서 서야 할 자리에 가서 서야 합니다. 내가 할 일을 행하는 것, 위기와 어려움 중에서도 기도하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행하는 것도 확고한 믿음입니다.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뒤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십니다. 내일 적들에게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정확한 장소까지 말씀하시면서 나가서 너희는 너희의 자리에 서라고 하시죠. 16절입니다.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여러분, 믿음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이지요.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기도한 여호사밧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처음에 두려워 말고 신뢰하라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너가 서야 할 자리에 서라. 내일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시스 고개로 올라오는 적들을 여루엘 들 앞에서 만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너희는 대열을 이루고 서라. 너희의 자리에 서라. 여기까지가 너희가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인 21절에 보면 군대가 집결됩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지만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이제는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내가 서야 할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뒤에 너의 자리에 서라고 하실 때는 우리더러 모든 것을 다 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리에 서는 겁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지요. 그들을 만나라고 하셨지 그들과 싸워 이기고 돌아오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에게로 가라, 가서 서서 대열을 이루고 서라고 하시지 모든 것을 다 해내고 돌아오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17절 상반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대열을 이루고 서기만 하라. 그리고 17절 하반절에 또 반복하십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러분, 확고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그 신뢰한 믿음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확고한 믿음의 세 번째 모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한 뒤에 우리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신지 관조하고 지켜보고 발견하는 것도 믿음이라는 것이죠. 믿음은 신뢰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서 행하고 그리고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도 확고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자리에 서라 하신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와 함께하는 내가 너희를 위해 싸우는 것을 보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모습을 보라. 발견하라고 하십니다. 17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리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까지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까지가 우리가 가져야 할 확고한 믿음입니다. 여기서 드디어 하나님이 하실 일이 드러나지요. 이 싸움은 하나님이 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울 것이 없다고 하시죠. 나아가면, 두려워 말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걸 서서 지켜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때로 위기의 상황을 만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확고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두려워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자리에 서서 우리가 행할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삶에 하시는 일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확고한 믿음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 앞에 확고한 믿음으로 섭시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위기와 두려움 앞에서 확고한 믿음으로 설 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희에게 확고한 믿음을 주셔서 신뢰하며 정말 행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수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 가운데 수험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만나주시는 귀한 예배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지 나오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